에라이테.
오, 얘 봐라! 아, 이 사람 또 먹는다, 혼자! 와, 아니, 싸구리 나한테 못된 거 배웠어. 이 사람 또 먹었어! 와, 난 안 먹어.
와!
와, 얘 봐라!
이 새끼 쓰레기.
와, 못된 거만 배웠다.
이 새끼 진짜 쓰레기다.
뭐야?
아, 난 안 먹었어.
진실이 뭐야?
이 사람 먹었어요, 혼자 또.
이거 무슨 색깔이야?
와,
아니, 제가 먹었어요. 저는 이실직고 하겠는데.
아, 왜 먹는데? 이게 가족이야! 이게 가족이야!
이게 찜이야!
씨발, 이게 가족이야?
예, 진짜 쓰레기다.
이게 가족이야?
이게 진짜 쓰레기다.
너 씨발, 이게 가족이냐고, 지금?
죄송해요, 상호님.
나 한번 지금 놀러 갔다 와. 우리 지금 아이들 밥 먹이려고 내 현미밥 3개 지금 돌리려고 갔다 오는데.
죄송합니다, 상버지.
나빴다.